코란도.스포츠 이피디 장착하고 지금 추가로 매직파워 넘버원 blow-by 가스 하나 달고 에어클린 쪽에 지금 다섯 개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어, throttle body 들어가기 전, 음, 이 두 개를 또 장착을 했습니다. 추가로. 자, 사장님 시동을 한번 걸고 한번 운행을 또 한번 해보시죠. 자, 엑셀 페달 한번 운행 한번 해보세요.
음, 좀 부드러워졌네요.
부드러워졌어요?
예.
페달이 좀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졌나요?
조금, 예.
네, 알피엠 올라가는 것이 좀 어때요?
음, 괜찮아졌네요.
네.
많이, 예.
음, 페달이 좀 가벼워졌다는 거죠? 네, 한번 출발 한번 해보실게요. 나가는 스타트가 어떤지, 변속감이 부드러운지, 이렇게 넘어갈 때, 자, 넘어갈 때 부드럽게 넘어가요.
음, 조금 이제 호전됐구만요.
그죠?
예.
좋아졌죠? 전에 비해서.
호전, 예, 호전되고.
예. 좀 더 타봐야겠지만, 예. 아까 몇 년식이라고 했죠?
십삼 년
어, 십삼 년 코란도.스포츠 이 점 영 디젤. 엔진 소리랑 나가는 주행 감각이랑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호, 호환이 됐는지 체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배력 현상으로 인해서 브레이크 압축력이 활성이 되면서 브레이크 페달이 좀 올라옵니다. 그래서 잘 드는 현상이 또 일어날 수가 있어요.
더 올라왔네요.
예, 브레이크 페달이 좀 올라왔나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눌러주는 힘이 빡빡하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잘 됩니다. 예? 자, 유튜브에서 보, 많이 보셨잖아요, 그거. 예? 브레이크 페달이 브레이크가 잘 된 이유를.
예, 예.
여기서 이제 우회전으로 빠지겠습니다.
그래서 확 밟아보세요 한번. 충격 있나 보게. 터보를 그렇게 약간 덜하죠.
어, 어, 덜하네, 확실히.
예, 아까는 콩 하고 그냥 변속이 그냥 뻥 와버렸는데 지금은 살짝 많이 완화가 됐죠.
예, 예.
자, 여기로 빠집니다. 자, 매직파워랑 이렇게 새로운 물집이 들어가갖고 이거 학습을 하다 보면 차가 계속 변합니다. 예. 계속 변하다 보면 타면 탈수록 이제 차가 좋아져요. 나가는 맛이 이제 학습이 계속 이루어지면 나가는 승차감이 틀려져요. 나가는 맛이. 예? 전화가 좀 어떤가요? 나가는 것이.
예, 탄력이 안 죽네요, 좀.
어, 탄력이 안 죽죠.
예,
그 주위에 잡아 당기는 느낌이 없다는 얘기예요. 탄력이 안 죽는다는 것은. 그 달리는 맛은 좀 약간 변화가 온 것 같죠.
예, 달리니까 조금 힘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우리 변속 충격이 있는 차들을 보면 미션이 얼마 못 갑니다. 솔직히 계속 때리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공기 쪽에서 이제 이렇게 좋게 해주니까 그걸 좀 완화를 좀 많이 시켜주면 보호가 돼서 좀 더 쓸 수 있는 미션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 돼요. 차는 잘 나가네요. 이렇게 딱 해서 한번 때렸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안 때리잖아요. 예? 요게 지금 미션이 완화가 많이 된 겁니다, 지금. 예? 고속에서 이렇게 속력을 줄였다가 딱 밟아버리면 펑 때렸다는 얘기잖아요. 예?
아, 그, 고속에서는 좀 그런 게 덜한데, 백 이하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예, 예. 아, 백 이하에서, 아, 예, 카메라 아닙니다.
예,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이제 고속은 연비라든가 파워를 다 체크하기 위해서 좀 밟아보고요.
예, 예. 저기 앞에 카메라 하나 있습니다. 속력을 줄이세요.
조금 뒤에서 밀어준 느낌이 좀 있긴 하네요.
아, 이제 땡기는 느낌이 없고 앞으로 차가 나가려고 하는 거 밀어주는 느낌.
예,
요게 지금 현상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푹 밟아보세요 한번. 틴가.
조금 그런 것들은 완화를 많이 시켜주네요.
그죠? 완화를 많이 시켜주죠. 돌아가시는 남원 조심히 잘 내려가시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